1033번 집합 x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 fx는 ax 플러스 b의 공역과 치역이 서로 같다. 이때 상수 ab에 대하여 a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단 ab의 곱은 0이 아니니까요. 둘 다 동시에 0은 아니겠죠. 만약에 a가 양수였다면 증가하는 함수고요. 그러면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으려면 0을 대입하면 0이 나와야 되고 가장 큰 값 3을 대입하면 또 3이 나와야겠습니다. 즉 0,0 대입했을 때 그리고 3,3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b 값은 0이 나오고 3a는 3이니까 a 값은 1이 나옵니다. 근데 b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런 부분 제외하고 a가 음수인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럼 0을 대입하면 가장 높은 3이 나와야 되고 3을 대입하면 가장 낮은 0이 나와야겠죠. 즉 0,3, 3,0을 대입해서 성립하는 a, b를 찾아보겠습니다. Fx를 y라고 놓고요. 0, 3 대입하면 b값이 3 나오고요. 3, 0 대입하면 다시 3, 0 대입하면 b의 값이 3 나오고요. 0, 3 대입하면 아까 b는 3이었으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a, b의 곱은 마이너스 3이니까요. 정답 마이너스 3이네요.